전 세계에서 한국만큼 유일하다는 타이틀이 많은 국가가 또 있을까요? 한국은 식민지 경험을 했던 국가 중에 유일하게 선진국으로 발돋움한 국가이며 원조를 받던 처지에서 원조를 해주는 국가로 발전한 유일한 나라입니다. 세계 삼 대 강국을 발바닥에 때만큼도 생각하지 않는 이상한 나라, 한국에 대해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연구해온 한 미국인 교수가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한국인들만의 남다른 독특한 자신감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자세하게 들어보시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이미 누르셨죠? 감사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역사와 사회학을 가르치고 있는 존 브래들리 교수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강의할 기회가 많았고 수년 동안 한국을 연구하며 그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탐구해왔습니다. 저는 미국인이지만 개인적으로 한국에 대해 큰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제 관심은 단순히 학문적인 차원을 넘어선 것입니다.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일들과 많은 한국인 친구들과의 대화가 제 연구에 깊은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처음 한국을 알게 된 건 이십 년 전 한 연구 프로젝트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전 세계에서 식민지 지배를 겪은 나라들이 어떻게 그 경험을 극복하고 경제적, 정치적으로 성장했는지를 비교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한국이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외세의 침략을 받고 오랜 기간 식민지 지배를 받았지만 그 중에서 한국은 독특하게도 세계적인 선진국으로 도약한 유일한 사례였습니다. 특히 역사 속에서 한국인들이 보여준 저항 정신과 끈기 있는 태도는 연구자로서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전 세계를 둘러보면 한국만큼 유일이라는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도 드뭅니다. 한국은 식민지 지배를 겪은 국가 중 유일하게 선진국 반열에 오른 나라입니다. 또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는 나라로 발전한 유일한 국가이기도 하죠. 이런 특별한 경험 덕분일까요? 한국은 다른 나라들과는 조금 다른 독특한 면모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인들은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관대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일본 같은 강대국을 상대로 기죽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서 이익을 얻어내는 모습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를 통틀어 이런 태도를 보이는 국가는 한국이 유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한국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된 계기는 몇 년 전 미국 내에서 한 가지 사건을 겪으면서부터였습니다. 당시 저는 미국의 한 대기업에서 초청을 받아 인종차별과 사회적 다양성에 대해 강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아시아계 직원들이 겪는 차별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몇몇 직원들이 자신이 겪은 차별 사례를 공유했는데 공통적으로 나타난 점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아시아계 직원들이 직장에서 차별을 경험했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자리에서 유일하게 차별을 경험하지 않았다고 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출신 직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말하길 자신들은 직장에서 어떠한 차별도 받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발언은 저에게 큰 의문을 남겼습니다. 같은 아시아인인데 왜 한국인들만 다르게 대우를 받는 걸까? 왜 한국인들은 다른 아시아인들과 달리 차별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던 걸까? 저는 그 이유가 궁금해졌고 그날 이후 한국인들의 행동 방식과 태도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인 동료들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일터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떤 말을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약자에게는 관대하고 강자에게는 단호한 태도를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인들은 동남아시아나 인도 출신 직원들과의 대화에서는 늘 존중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들이 조금 서툴게 영어를 구사하거나 실수를 해도 웃으며 넘어가고 겸손하게 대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죠. 반면 서양 국가 출신의 고위 관리자들이 무례한 행동을 하거나 차별적인 발언을 할 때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인들은 절대로 침묵하거나 수동적으로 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의견을 표명하고 때로는 유머를 섞어 상대방의 무례함을 꼬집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웠던 점은 제가 관찰한 또 다른 아시아인 동료들, 특히 중국인 동료들과의 비교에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중국인 동료들은 전형적으로 약자에게 강하고 강자에게 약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동남아시아나 인도 출신의 직원들을 자신들보다 약소국 출신이라고 생각하며 무례하게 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서구권 강대국 출신의 관리자들에게는 늘 아첨하고 잘 보이려 애쓰는 모습이었죠. 심지어 자신들이 무시당하는 상황에서도 비굴한 태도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차이를 보며 저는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왜 한국인들은 강자에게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는 반면 중국인들은 그렇게 하지 못할까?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 저는 한국인들의 자신감의 근원이 궁금해졌고 이를 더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그들의 태도가 단순히 개인적인 성격이나 기질의 문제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형성된 민족적 특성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역사적으로 수많은 외세의 침략과 억압을 겪었지만 단 한 번도 자신들의 정신을 꺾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지배를 당하면서도 늘 저항했고 끝까지 자신의 문화를 지키며 독립을 위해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이 현대 한국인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져 내려온 것입니다. 이러한 한국인의 정신은 단순히 역사적인 이야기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도 한국 사회는 불의에 굴하지 않는 저항 정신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한국에서 벌어진 여러 정치적, 사회적 사건들을 통해 전 세계가 한국인의 강한 정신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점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한국인들이 왜 강자에게 굴하지 않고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민족적 특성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 역사적 배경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 정신이 어떻게 현대 사회에서도 이어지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이 특성은 단순히 그들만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전 세계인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정의를 지키려는 정신, 그리고 강자에게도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자신감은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가치입니다. 한국인들의 이러한 자신감과 불굴의 정신은 결코 현대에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한국은 수많은 외세의 침략과 억압 속에서도 절대 굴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왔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 동안 한국인들이 보여준 저항 정신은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보기 힘든 사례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 일본은 한국을 식민지로 삼고 언어와 문화를 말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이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어 사용이 금지되고 학교에서조차 일본어로 수업을 들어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은 몰래 모여 한국어를 배우고 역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또한 독립운동가들은 목숨을 걸고 저항했습니다. 안중근 의사와 윤봉길 의사의 의거는 단순한 폭력 행위가 아닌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저항의 일환이었습니다. 그들은 일본의 주요 인사를 암살하고 전 세계에 한국의 독립 의지를 알렸습니다. 윤봉길 의사의 의거가 특히 인상 깊었던 이유는 그의 행동이 중국의 장제스 주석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윤봉길의 결단력과 희생은 중국 지도자들로 하여금 한국인을 존경하게 만들었고 이를 계기로 중국은 한국의 독립운동을 적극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국과 중국이 일본의 침략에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비교하면 두 나라의 차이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일본이 중국을 침략했을 때 중국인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무기력하게 당하기만 했습니다. 수천만 명이 희생되었지만 제대로 된 저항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한국인들은 일본이 자신들을 지배하는 수십 년 동안 끊임없이 저항했습니다. 농기구를 무기 삼아 싸우고 게릴라전을 펼치며 침략자들을 괴롭혔습니다. 일본군은 한국인들의 끈질긴 저항과 강인한 정신력에 점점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고 시간이 갈수록 한국으로의 파견을 꺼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의 이러한 저항 정신은 단순한 애국심을 넘어 가족과 나라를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일본군은 고문과 억압을 통해 한국인들의 정신을 꺾으려 했지만 그럴수록 한국인들의 저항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일본은 한반도에서 큰 이득을 얻지 못한 채 물러설 수밖에 없었죠. 저는 이러한 역사를 알게 되면서 왜 한국인들이 강자에게 굴하지 않고 자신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 한 번도 완전히 멸망한 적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들의 역사 속에서 이어져 내려온 강한 정신력과 저항의 디엔에이가 현대 한국인들에게도 깊이 뿌리내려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이 바로 한국을 세계에서 독보적인 나라로 만드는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역사 속에서 이어져 온 한국인의 불굴의 정신은 단순히 과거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이 정신은 현대 한국 사회에서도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천십육 년의 촛불혁명입니다. 당시 한국 사회는 부패한 권력층의 비리와 부정으로 인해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실망과 분노를 느꼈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단순한 분노의 표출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거리로 나와 평화로운 시위를 통해 정의를 요구했습니다. 촛불을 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서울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들은 폭력을 사용하지 않고도 자신의 목소리를 냈고 결국 부패한 정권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국민들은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정신과 끝까지 싸우는 의지를 다시 한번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외국 언론은 이 촛불혁명을 두고 역사상 가장 평화롭고 성공적인 시민혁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시위 과정에서 단 한 건의 폭력 사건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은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국인들은 단순히 정의를 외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구체적으로 정의를 실현해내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촛불혁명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한국인의 정신을 상징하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들은 부패한 권력 앞에서 침묵하지 않았고 정의가 실현될 때까지 끝까지 싸웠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역사 속에서 이어져 온 불굴의 정신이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렇듯 한국인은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불의에 굴하지 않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끝까지 싸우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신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한국인들의 불굴의 정신과 자신감은 단순히 국내 문제에 국한되지 않고 국제사회에서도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미국, 중국, 일본 같은 강대국들 사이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며 자국의 이익을 지키는 데 매우 능숙한 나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단순한 정치적 전략이 아니라 오랜 역사 속에서 형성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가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입니다. 당시 많은 전문가들은 한국이 미국이라는 경제 강국과 협상에서 밀릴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한국은 자국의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고 미국조차도 한국과의 협상이 만만치 않았음을 인정했습니다. 이 협상 과정에서 한국이 보여준 당당함과 논리적인 태도는 국제사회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최근 몇 년간 한국은 국제기구에서의 발언권을 강화하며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혀왔습니다. 특히 유엔에서의 발언과 국제협정 체결 과정에서 한국의 논리적이고 일관된 태도는 많은 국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과거의 약소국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당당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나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자신감은 경제와 외교뿐만 아니라 문화와 기술 분야에서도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케이팝, 드라마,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주요 부문을 휩쓴 것은 단순한 영화상의 수상이 아니라 한국이 문화적으로도 세계를 선도할 수 있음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한국의 자신감은 국제사회에서 존경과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강대국들 사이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동시에 약소국들에게는 존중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 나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역사 속에서 이어져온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관대한 태도와 일맥상통합니다. 오늘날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보여주는 당당함은 단순한 경제적 성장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는 역사 속에서 형성된 불굴의 정신과 저항 정신이 현대에 이르러 구체적인 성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한국은 과거의 고난을 발판 삼아 이제는 세계 무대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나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과거의 약소국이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나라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한국인들이 가진 불굴의 정신과 자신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이 세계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경제적, 군사적 측면에서만이 아닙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소프트 파워, 즉 문화와 기술을 통해 세계를 이끄는 힘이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 분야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내며 새로운 리더 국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기술 분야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속도와 뛰어난 정보통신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을 대표하는 기술 강국으로 이끌고 있죠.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도 한국의 기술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많은 스타트업들이 한국과의 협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진정한 소프트 파워는 기술뿐만 아니라 문화 분야에서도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케이팝, 드라마, 영화는 이제 단순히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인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티에스와 같은 아이돌 그룹은 전 세계 젊은 세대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들의 메시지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희망과 자신감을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 성장의 국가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문화와 기술을 통해 영향력을 행사하는 소프트 파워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한국이 가진 독창적인 문화와 끊임없는 혁신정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오늘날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이러한 소프트 파워에 주목하고 있으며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경제적 원조를 받던 나라가 이제는 전 세계의 문화적, 기술적 영향을 주는 나라로 변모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가진 독특한 자신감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적 강국을 넘어 문화와 기술을 통해 세계를 이끄는 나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소프트 파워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한국은 또 한 번의 큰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 국내외적으로 혼란이 일었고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미래를 우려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한국은 이러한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데 매우 능숙한 나라입니다. 이번 상황에서도 한국인들은 특유의 냉철함과 공동체 정신을 발휘하며 위기를 수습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은 위기 속에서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과거의 촛불혁명에서 보여준 것처럼 이번에도 폭력적인 방법이 아닌 대화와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정부와 시민사회, 언론이 서로 다른 의견을 조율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과정에서 한국의 젊은 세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 세대가 겪은 고난을 기억하며 젊은 세대는 더욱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사회적 변화의 주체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가 과거의 위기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제사회에서도 한국의 이러한 대응 방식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 외신들은 한국인들의 성숙한 시민의식과 평화로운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다른 나라들에게도 귀감이 될 수 있는 사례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이러한 대응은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 한 단계 더 발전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듯 한국은 이번 위기를 통해 더욱 강해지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가진 불굴의 정신과 끈기 있는 태도는 앞으로도 그들을 더욱 발전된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결국 한국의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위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비상계엄 사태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한국인들은 다시 한번 세계에 희망과 영감을 주는 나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저는 한국이 앞으로도 이러한 정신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한국의 미래는 밝고 그 중심에는 강인한 한국인들의 정신이 있을 것입니다.
존 브래들리 교수님의 한국에 대한 깊은 통찰과 애정에 많은 감동을 느끼게 되는데요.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강자에게 굴하지 않고 약자에게 관대한 태도는 세계적으로도 매우 독특한 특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한국의 역사를 새롭게 바라보고 한국인들의 자신감과 끈기 있는 태도에서 많은 영감을 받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